Yeah. Wave. Yeah. I swear they never really understand me. I need a comma like I need a Grammy. She laced the floor with her designer panties. Yeah, we eating plenty. Check the pantry from the sound waves to the rebel lines, from the tattered britches to expensive dishes. Now we eating ends with these new beginnings. Yet to sign a major for the bankroll, but thank the Lord that
바퀴나 익스테리어 아니면 인테리어 색상 같은 것은 취향껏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의 경우에는 사실 흰색이 정말 예쁘기는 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차량 구매 전에 10번도 넘게 매장을 방문했었는데요. 사람들이 잠깐 앉았다 가는 건데도 불구하고 흰 시트가 벌써 조금 까맣게 이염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저희는 현재 아이보리 색상이 되어버린 저희 한국집의 흰 가죽 소파가 생각이 나서 블랙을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차이점은 분명 있더라고요. 저희 친구 중에 저희와 같은 옵션을 선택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시트만 흰색을 선택을 했어요. 근데 그 차를 타보니까 확실히 되게 확장돼 보이고 차 안이 훨씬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었어요.
it's all of my face. Bitch, I got it made. Yeah. Things been going my way. Yeah. Hope the feeling don't fade. Yeah. Real money, anything. Ain't no telling where I live. Probably somewhere mid ways. Things been going my way. Yeah. Hope the feeling don't fade.
차를 만든 지 얼마 되지 않은 회사라서 그런지 역시 마감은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부분은 조금 미흡했을 뿐이지 겉으로 봤을 때 느끼는 단차라든지 이런 문제는 저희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는 크게 문제되는 거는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제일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소음은 꽤 불편함을 느꼈었습니다. 밖에 소리가 잘 들어오는데 특히 고속 주행할 때는 조금 심하다시피 시끄럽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또 금세 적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큰 불편을 느끼지 못하고 있지만 만약에 소음이나 소리에 조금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아마존에서 방음 고무를 따로 팔고 있습니다. 그것을 달아서 설치만 하더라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니 그것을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미국에는 테슬라를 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지인들 중에서도 모델 S나 모델 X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모델 S의 경우에도 몇 번 많이 타봤었고, 특히 모델 X의 경우에는 회사 일 때문에 이틀 정도 장거리 운전을 많이 하면서 다닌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운전 경험을 토대로 비교를 해보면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많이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디스플레이 같은 것이나 아니면 내부 공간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넓다는 장점은 가지고 있지만, 사실 테슬라가 차를 출시한 지 그렇게 오래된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차가 새로 나오면 나올수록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더 되고 있습니다. 스피드라든지 다른 기능적이나 성능적인 것들에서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나는 조금 럭셔리한 것을 선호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많은 비용을 더 들여서 모델 S나 X를 구입하시는 것도 좋지만, 만약에 그게 아니고 현대 기술의 집약체인 이런 전기차를 나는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고 유지비 같은 것을 절감하시거나 아니면 전기차를 타시면서 환경에 기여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굳이 2배 이상의 돈을 들여서 모델 S나 X를 구입하시기보다는 테슬라 모델 3만으로도 충분한 좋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저는 신나게 차를 뽑았는데 내 차가 여기 있는데 문을 어떻게 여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망신이잖아요. 그래서 미리 알고 가야 돼요. 엄지로 여기 넓은 곳을 누르고요. 그다음 나머지 손가락으로 잡아서 당기면 돼요. 이 뭐 레버가 없어요. 그래서 자동인데 이 버튼을 위에 있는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창문이 내려가면서 살짝 문이 밀리거든요. 그럼 그대로 밀어서 내리면 돼요. 다시 한번
시스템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재미있는 엔터테인먼트 기능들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윈도우를 틀기 위한 메뉴입니다. 먼저 전제를 깔자면 매빅 미니는 충분히 좋은 기체입니다.
이렇게 유튜브도 시청을 하실 수가 있고 또 훌루라는 또 스트리밍 서비스도 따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세 가지에 모두 다 가입이 되어 있어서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프리미엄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정말 차에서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밖에서 충전을 해야 될 때 좀 긴 시간을 보내야 할 때가 있는데 그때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보면서 기다리니까 시간이 정말 금방 가더라고요. 그리고 게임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많이 더 추가가 됐습니다. 체스는 한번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테슬라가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체스를 제가 잘하는지 알았는데 제일 낮은 단계에서부터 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게임인 2048이 있네요. 이거 비행기에서 항상 하는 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 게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운전할 때는 사용하실 수가 없고 주차 중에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기능들입니다.
음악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다양하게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가라오케 기능도 있더라고요. 이 기능도 가끔씩 사용하면서 운전할 때 노래를 부르면서 가기도 합니다.
알랑가 몰라. <laughs> 왜? 왜?